러시아 공격 강도에 따라 제재 결정. 바이든 실언했나? 서울 연합뉴스 황철환 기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19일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공격 강도에 따라 제재 수위를 조절하겠다고 해석될 수 있는 말을 해 논란이 빚어졌다. 해당 발언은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 1주년을 맞은 기자회견에서 나왔다. 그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것 같다면서 그렇게 되면 러시아는 유례없는 강도의 제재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그러면서 만약 가벼운 침입이라면 별개다. 우리는 무엇을 할지와 하지 않을지 등을 놓고 싸워야 하는 처지가 된다라고 말했다. 이 발언에 대해 우크라이나를 겨냥한 러시아의 군사행동에 미국이 반사적으로 강력하고 단호히 제재하지 않고 공격 강도에 따라 대응 수위를 결정할 수 있다는 해석이 나왔다. 이에 당장 러시아와 일전을 벌여야 할지도 모르는 우크라이나의 당국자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우크라이나의 한 당국자는 CNN 방송에 바이든 대통령이 침입과 침략을 구분하려는 것에 충격받았다라며 바이든 대통령의 발언이 소규모 침입에 대해선 제재가 없을 것이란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고 지적했다. 그는 이건 푸틴에게 마음대로 우크라이나에 들어가라고 그린라이트를 켜준 것이라고 비판하면서 우크라이나 정부가 망연자실한 상태라고 전했다. 논란이 불거지자 미 정부는 화급히 진화에 나섰다. 에밀리 혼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변인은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군과 준 군사요원, 사이버 활동의 차이를 언급한 것이라고 해명하면서 그런 행위는 동맹과 파트너, 국가들의 협력에 의한 상호 대응에 직면할 것이라고 말했다. 바이든 대통령이 언급한 소규모 침입은 러시아군의 우크라이나 진입이 아니라 사이버 공격 등을 지칭한 것이란 의미로 보인다. 하지만 이러한 해명에도 일각에선 러시아가 준군사 요원이나 친러 반군 등을 활용해 이른바 하이브리드 전쟁을 벌일 경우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불명확하다는 지적이 나왔다. 이날 백악관이 발표한 성명에도 논란에 대한 해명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 담겼다. 젠 사키 미 백악관 대변인은 성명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 대통령에게 다음을 명확히 했다. 러시아군이 한 명이라도 우크라이나 국경을 넘는다면 재침략이고 이는 미국과 동맹의 신속하고 혹독한 공동 대응에 직면할 것이란 점이라고 밝혔다. 이어 바이든 대통령은 오랜 경험에서 러시아가 사이버 공격과 준군사, 공작 등을 포함해 군사적 행동의 기준에 미치지 않는 폭넓은 공격 전술을 구사하는 사실을 안다면서 오늘 그는 러시아의 적대적 행위가 과감하고 상호적이며 일치된 대응에 직면할 것임을 단언했다고 강조했다. 미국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은 바이든 대통령 자신도 기자회견 중 본인의 발언을 수습하려 애쓰는 모습이었다고 해석했다. 이 매체에 따르면 그는 소규모 침입의 진위를 묻는 취재진의 달러화 거래 등과 관련한 대대적 제재는 미국은 물론 유럽 경제에도 부정적 충격을 미칠 수 있다. 그래서 이번 일을 진행하면서 모두가 합심했다는 것을 확실히 해야 했다고 말했다. 또 러시아가 군대를 동원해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략하는 대신 예컨대 사이버 공격을 감행한다면 미국과 동맹도 사이버 공격으로 보복하는 식으로 대응하게 될 것이라고 해명했다.
그러나 미국 외교 전문가와 공화당 의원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발언을 강하게 비판했다. 미국 외교협회의 리처드 하스 회장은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대통령이 러시아인들이 우크라이나에 진입할 것으로 믿는다면서 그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다면 치러야 할 대가도 적을 수 있음을 암시한 논리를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설령 그게 사실일지라도 이런 발언들은 억지력을 약화하고 외교적 성과를 낼 가능성을 낮춘다고 지적했다. 미 상원 군사위원회의 제임스 이노프 상원의원은 트위터를 통해 방금 접한 우크라이나에 대한 나약하고 앞뒤가 안 맞는 메시지를 크게 우려한다고 말했다. 하원 외교위의 마이클 맥콜 하원의원 역시 푸틴이 더 많은 적대 행위를 하고도 빠져나갈 수 있다고 믿도록 할 뿐 아니라 적수들이 같은 행태를 보이도록 부추길 것이라고 비판했다. 더 이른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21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을 만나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 논의를 이어갈 예정인 상황에서 이러한 논란이 불거진 점에 주목했다. 이 매체는 이런 논란으로 미국과 동맹이 러시아를 상대로 충분히 강력한 대응을 하지 않을 수 있다는 우크라이나 당국자들의 우려가 더욱 깊어지게 됐다고 진단했다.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